백십팔 미터 오르막 팔 번 아이언 선택했고요. 지금 티 박스가 발끝 아래 내리막이고 지금 그린 쪽은 왼쪽이 높아서 슬라이스 경사, 저쪽은 훅이 있고 슬라이스 경사지만 오른쪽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른쪽 보고 오른쪽 왼쪽에 벙커가 있는데 이제 여기서는 벙커 빠져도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고 오르막이라 과감하게, 어, 피니시까지 힘 다 써서 스윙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. 어프로치 하러 가기 전에 뒤에서 경사를 확인해 주시고요. 미리 경사를 확인해 놓으면 시간 절약이 되기 때문에 지금 홀컵에서는 왼쪽이 높고 전체적으로 오른쪽이 높습니다. 아까 제가 팔 번 아이언을 티를 많이 높게 꽂았더니 힘 전달이 덜 돼서 짧았거든요. 자, 여기에서 어프로치 해보겠습니다. 십육 미터 오르막이어서 오십팔 도 사용 안 하고 오십이 도 가져왔습니다. 지금 여기서는 공 있는 쪽이 높고 그린은 왼쪽이 높아서 공 있는 쪽을 보면 훅이 날 거고 경사를 보면 이렇게 흐를 거라서, 어, 저는 거의 바로 보고 토를 살짝 열어서 훅이 안 나게 샷 하겠습니다. 퍼터가 지금 짧은 거리지만 경사가 좀 많아서 오른쪽 홀컵 끝 안쪽 봐주시면 좋고요. 네, 여기 지금 일 미터 이내 퍼터는 스트로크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머리랑 손 잡아놓고 왼손목을 고정해서 반드시 밀어주시는 게 좋습니다.